좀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담금질을 잘했다고 말을 했습니다. 높게 크로스 올라갑니다. 제리치 뒤쪽 흘렀어요.
자, 기회주!
백이종 아직 살아있습니다.
자, 찍었어요.
페널티킥! 페널티킥이 선언됐습니다. 페널티킥 갑니다. 슛! 골!
제리치!
제리치 스코어 1대0.
네, 노동국 골키퍼가 방향을 잃긴 했지만은 제리치의 처리가 완벽했습니다.
네. 제리치가 6경기 만에 득점포를 가동하고 있습니다. 점수는 1대0 경남입니다.
네, 확실히 제리치는 수원에 강하죠.
네. 다시 한번 수원의 공격 가슴에 돌려놨어요.
자,
고승범! 페널티킥!
네, 찍었어요. 제가 봤을 때에는 고승범 선수가 슈팅을 했을 때 제리치가 볼터치 없이
네. 페널티킥 타가트 갑니다. 슛! 골! 동점! 타가트!
네, 타가트의 올 시즌 17호 골이 터집니다.
네! 이 골과 함께 리그 득점 단독 선두로 올라서는 타가트입니다. 오른쪽으로 연결시켜줬습니다. 그리고 올려줍니다. 반대쪽 염기훈!
오, 기회입니다.
염기훈! 골!
골이에요!
염기훈! 수원에는 염기훈이 있습니다. 스코어 2대1.
야, 공식 3경기 연속 골이에요.
네! 염기훈의 득점포 오늘도 가동되고 있습니다.
지금은 수비 쪽에서의 실책, 이것이 염기훈에게 연결이 되면서 염기훈은 지체 없이 해결을 해줬.
휘슬 올렸습니다. 무고사 조준합니다. 시동 걸고 그대로 오른발 슈팅 골! 인천의 선제골의 주인공 무고사가 달립니다. 원정팬에게 1대0 앞서 나가는 인천 유나이티드.
무고사가 영리하게 수비벽 밑에 사이로 낮고 빠른 슈팅을 연결시키면서 오늘 경기 첫 번째 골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네. 자, 무고사에겐 이런 한 방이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국가대표 소집 이후에 돌아오자마자 선발 라인업 그리고
다시 짧은 패스. 줄 곳이 마땅치 않은데요. 등지고 버텨줍니다.
자, 이런 좋아요.
잘 빼냈습니다. 이근호가 내줬고요.
이근호가 이겨냈어요.
안현범! 안현범!
안현범 왼발 들어갑니다.
골!
제주!
제주의 선제골! 안현범!
아, 안현범의 속도를 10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나왔고요. 이근호 선수에 대한 아쉬움을 드러내자마자 이근호 선수의 힘으로 만들어낸 그런 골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몸으로 버텨주고 살짝 내주고 좀 측면으로 잘 봤습니다. 한 번에 잡아놨고요. 박스 근처까지 안쪽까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슈팅 기회 왼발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바로 득점합니다.
곧바로 동점골! 상주 상무!
박용진! 엄청나네요, 박용지
또 박용지입니다. 상주 상무에서의 박용진의 골잡이입니다.
정말 지금 분위기를 완전히 제주 쪽으로 넘겨줄 수 있는 상황 속에서 박용지가 아니다.
네.
우리는
제주는 이제 남은 5경기 동안 또 이 경고 누적도 조심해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들어갑니다.
김건희!
김건희! 상주에서 가장 믿을 수 있는 두 명의 공격수가 오늘 한 골씩 보여줍니다.
와, 크로스 올려놓고 가운데서의 수비 집중력이 너무 떨어져 있었어요, 제주가.
제주는 더욱더 힘들어지는 상황. 상주가 제주를 사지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김건희가 너무 혼자 있었는데요.
네.
앞으로 밀어줬고 오스마르 크로스 올려줍니다.
자, 잘 빠집니다.
잡아냈어요. 그리고 슈팅 골!
슈팅! 골!
이규 스코어 1대0 FC 서울.
이규! 이야, 기가 막힌 상황을 만들어버리는군요. 서울도 공격할 때는 숫자를 상대 진영으로 투입하는 걸 망설이지 않았어요.
네.
그 과정에서의 크로스로 완벽하게 박스 쪽에서는 수적인 우위를 점했었던.
정말 살짝 앞쪽 위치입니다.
<laughs> 네, 흥정 같지만 프리킥이죠.
네. 감아줬습니다.
자, 오!
헤딩 골대 들어갑니다.
골!
스코어 1대1 경기 원점.
하하, 역시 후반에는 강원이군요.
네.
이번 시즌 K리그1 최대 흥행할 팀 중에 하나는 후반의 병수볼, 후반의 강원FC입니다.
그렇습니다. 헤더로 따내줍니다. 이명주 붙여줬습니다.
오! 야!
헤딩 골! 결국은 해결사 박주영 스코어 2대1.
야, 이 선수가 FC 서울의 영원한 레전드, 영원한 승부사입니다.
그렇습니다. 출발합니다. 이영재 때렸습니다.
오! 이야! 이영재!
경기 다시 원점 스코어 2대1.
이영재! 야, 이 팀 막판 통제 불가! 이 팀은 절대 막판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이영재가 프로 통산 100번째 경기 본인이 장축포를 터뜨립니다.
네! 야!
한 번에 올리지 않았고 뒤로 전달. 정승용 감아줬습니다.
오, 골!
슈팅!
다시 한번 막판의 강원입니다!
결국은 강원이 역전에 성공합니다.
다시금 일어나는 춘천극장! 파이널 A의 문을 여는 춘천극장입니다.
이것이 바로
약간 몰렸어요, 지금.
그렇죠.
네.
자, 오른쪽 다시 문선민.
몰린 데다가, 네.
문선민. 제로쪽 패스 로페스. 로페스 골! 골!
아, 네.
선제골!
결국
자, 문선민 그리고 로페스로 연결된 라인입니다.
좀 버텨낼 필요가 있었던 포항이었었는데 지금은 포항이 완벽한 실수를 했어요. 그리고
네.
계속적으로 불안하다라고 포인트를 빠집니다.
자, 왼쪽. 문선민. 자, 왼쪽 침투 시도에 들어옵니다. 문선민 페널티 에리아 안쪽 두 명 수비 사이 왼쪽 문선민.
오! 오!
자, 문선민. 자, 한번 슛! 골!
문선민 원맨쇼예요.
골! 자, 문선민.
완벽하네요.
네. 자, 시즌 10호 골. 자, 측면 돌파에 의한 슈팅까지 마무리.
짧은 드리블을 통해서 들어가는 문선민의 돌파를 전혀 막지 못했습니다.
네.
발도 못 뻗었어요.
자, 후반 약 3분. 자, 대각지죠. 자, 프리킥 올렸습니다. 문전에서. 아, 자꾸 틀어지는 슛! 골! 골! 세 번째 골이 터집니다.
권경원까지 골을 집어넣습니다.
네. 자, 67분 거의 또 20분이 더 흘러나가는 상황이어서 공경원.
전북 팬들이 바라고 바랐던
10명 또 필드 플레이 10명 선수 다 내려가 있기 때문에 울산이 지금 경기를 풀어.
네.
지금 맥스예요?
지금 믹스가 공을 가져가면서 그대로 박스 오른발 슈팅 골!
났어요?
믹스의 선제골! 울산이 1대0으로 달아납니다. 자, 지금도 정태욱이 아쉬운 수비였어요.
그렇습니다. 정태욱이 좀 실수를 두 차례 범했는데 지금 믹스가 두 번째 정태욱의 실수를 깔끔하게 오늘의 선취골로 성공시켜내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의 선제골의 주인공 울산의 믹스. 기분 좋게
좌측 측면에 사이드 측면으로 내려섰습니다.
세징야 중앙 돌파.
좋아요. 지금 좋아요.
이제 원터치 투터치 밀고 들어갔다가 오른발 골!
와!
세징야 대구의 동점골! 오늘 경기는 다시 원점으로 세징야의 오른발에서 끝내는 터지는군요.
세징야, 내가 세징야다 라고 보여주는 그런 슈팅을
네. 그리고 측면에 김보경 한 명을 달고 중앙 쪽으로 패스한 오른발 슈팅 골!
올라왔어요. 우와!
주민규의 첫 터치가 골입니다. 울산현대 2대1로 다시 앞서 나갑니다.
One shot one kill이라고 말씀드렸던 주민규가 오늘 첫 번째 터치를 골로서 연결시키고 있네요.
경기에 투입되자마자 자신의 원터치, 그게 오른발 슈팅이 그대로 골망을 흔드는군요. 2대1로 다시 앞서 나가는 울산현대, 극적인 골이 또 만들어집니다. 주민규입니다.
주민규 지금 상황에서도.